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호세아 12장 1절로 6절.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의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벧엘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현대어 성경으로 본문 1, 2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친구로 삼고 하루 종일 뜨거운 동풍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그들은 거짓과 폭력만을 일삼고 있다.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애굽에 제일 좋은 올리브 기름을 선물로 보내면서 도움을 호소하지만은 그 대가로 받는 것은 쓸모없는 약속들 뿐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심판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에 따라 벌하실 것이다. 이스라엘은 세상 것을 의지하고 도움을 삼기 위하여 가진 노력을 하지만은 다 쓸모 없었다고 하시며 그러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제는 3절로 6절을 보실까요? 그의 조상 야곱은 태 안에서 이미 자기 형을 속였고 장성한 뒤에는 하나님과도 싸움을 겨루었다. 그렇다. 그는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이 벌어지게 되자 울며 간청하여 축복을 얻어내고 하나님께서는 벧엘로 그를 찾아와 말씀하셨다. 여호와 온 세계의 주인 나의 이름은 여호와이다. 너는 이제 네 하나님께로 돌아와 늘 사랑과 정의를 지키며 살고 네 하나님께만 희망을 두고 지내라. 지금의 이스라엘은 하나님보다 앗수르, 애굽으로 대변되는 세상을 더 의지하였지만은 그들의 조상 야곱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본래 그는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채기 위하여 아버지와 형을 속인 자였습니다. 하지만 결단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리라. 자신의 꾀를 버리고 자신의 재주를 묻어버리고 하나님을 붙듭니다. 천사가 그의 허벅지를 쳐서 뼈가 어긋났습니다. 그 고통 속에서도 야곱은 하나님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두 손으로 하나님을 꼭 붙잡습니다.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가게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한 야곱, 그는 온 세계의 주 되시고 모든 것을 이끄시고 통치하신 하나님의 복을 받았던 것입니다. 주님은 또한 그를 벧엘에서 만나 주셨고 언약하여 주셨고 새롭게 하셨지요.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라. 오직 너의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라. 이스라엘아, 너희 조상이 한 것처럼 하나님을 붙든다면 산다는 것입니다. 야곱을 본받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민족은 주변 강대국들에게 조공을 바치며 굽실거리고 있습니다. 앗수르, 애굽 나라의 귀한 것들을 바칩니다. 그들이 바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을 가지고 우상에게 찾아가고 앗수르, 애굽의 비유를 맞춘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의 도움을 구하고자 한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벧엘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헛된 예배, 그릇된 예배를 드리고 있지요. 벧엘은 어떤 곳입니까? 그곳은 야곱이 지팡이 하나만을 들고 도망하던 때 하나님께서 만나 주신 곳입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곳입니다. 무엇을 약속하신 곳인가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약속을 받은 야곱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이 여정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셔서 나를 내 고향으로 무사히 돌아가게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며 내가 기념비로 세운 이 돌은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것에서 내가 반드시 11조를 드리겠습니다. 야곱은 이 예배의 장소를 벧엘이라 명명합니다. 벧엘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입니다. 훗날 이 벧엘은 야곱이 세상에 지치고 찌들고 환난에 휘말릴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예배단을 쌓은 곳이었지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은 이와 같은 거룩한 곳에 우상단지를 세우고 거기에 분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주시고자 하십니다. 위하시고자 하십니다. 그들의 조상 야곱과 맺은 언약을 지금도 지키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여호와 온 세계의 주인 나의 이름은 여호와이다라고 5절에 선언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그 이름이라는 것이죠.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여호와시라는 것입니다. 패역하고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사람의 방법으로만 살려 하는 이스라엘에게 다시금 하나님은 언약 안에 있기를 바라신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이스라엘의 호세아 왕은 앗수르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하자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해마다 조공을 바치며 위기를 모면하려 하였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애굽과 동맹을 맺어 조공을 바치는 앗수르를 견제하려고 하였죠. 하지만 그 결과 앗수르는 분노했고 다시금 이스라엘을 침공하였으며 기대한 애굽의 도움은 받지 못하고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인간적 방법으로 살 길을 찾다가 망하는 지름길로 가고 만 것입니다. 이것이 역사적 사실이요 비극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언약을 잊고 살아갑니다. 세속의 유행대로 다른 사람이 하는 대로 마음대로 소견대로 지냅니다. 하지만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6절 말씀을 보세요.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우리는 약합니다. 결심도 약하고 의지도 약합니다. 하나님을 끊임없이 바라보지 아니하고는 세상 물결에 힘없이 묻혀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겸손히 그리고 진실되이 주님을 찾아 하나님과 씨름하는 것입니다. 잠언 8장 17절이죠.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야곱은 세상과 씨름하다가 그것을 멈추고 하나님과 씨름합니다. 창세기 32장 24절로 28절 말씀을 보십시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은 꾀를 버리고 수단을 버리고 거짓을 버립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이제는 그에게만 도움을 청합니다. 주님은 그를 만나주시고 그 씨름에서 야곱의 손을 번쩍 들어주셨습니다. 야곱아, 내가 이겼다. 복을 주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역사가 우리에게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못자국 난 손이 주님을 붙잡은 저와 여러분의 손을 번쩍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할렐루야.